그리스 문명의 보물들이 모여있는 국립고고학 박물관이다. 2차 대전 당시엔 소장품들을 땅에 묻어 보관했다고 한다. 먼저 키클라데스 문명관. 인체를 표현한 것이 매우 단순하고 상징적이다. 깜찍한 바이올린 모양의 조각상들, 팔짱을 끼고 있는 늘씬한 여인의 조각상들, 악기를 연주하는 조각상에서 당시의 발달한 문명이 쉽게 다가온다. 그 유명한 황금 마스크다. 감은 눈, 닫혀진 입매가 생생하다. 3600년의 세월이 지났어도 찬란히 빛나고 있다. 포효하는 순금의 사자들도 생생하기 그지없다. 오늘을 사는 그리스인들에겐 참으로 귀한 자산이자 자부심이다.
Δουλεύοντας σε αυτή τη δουλειά, είμαι όλο και πιο περήφανη για αυτό που είχαν οι προγονείς μας.
전쟁이 나면 청동상을 녹여 무기를 만드는 바람에 많은 상들이 사라졌지만 여긴 몇 점의 귀한 청동상이 있다. 강인한 남성의 육체를 세밀하게 표현한 이 작품은 걸작 중 하나다. 같은 장소 에르테미시온 바다에서 발견된 말을 탄 소년상은 솟아오르는 말 등에 탄 소년의 거침없는 기상이 역력하게 느껴진다. 이번 여행의 목적지 중 한 곳인 산토리니 섬에서 발굴된 유적을 찾아갔다. 기원전 1500년경으로 추정되는 이 프레스코화는 3층 집 벽을 장식한 그림이다. 활짝 핀 백합꽃과 제비들이 빨강과 검은색 토양 위에 생생하게 그려져 있다. 빨리 그 섬에 가고 싶어진다.